ACCC Assetto Corsa 10번째 시즌 젠틀맨 리그, PEIN과 함께하는 젠틀맨 리그 4라운드 블랙우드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오늘 경기 스타트 됐고요. 오늘은 이 30대, 28대 굉장히 많은 차량들이 달리고 있기 때문에
추월 금지입니다. 왜 자꾸만 나오세요? <laughs> 추월 금지입니다.
그만큼 좀
아니요, 추월 가능입니다.
추월 가능합니다.
추월 가능. 세이프티카 풀리고 나서 추월 금지입니다.
예, 추월 가능합니다.
아, 뭐야?
추월 금지라니요. 예, 그런 거 없죠.
1번 코너까지.
아, 컴퓨터가 안 터져야 되는데, 와, 지금 사고가 템페스트 나가 떨어지고요. 역시나 오늘
네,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차량들이 지금 있기 때문에, 지금 핑이 뭐 장난 아니게 튀네요. 역시나 지금 오늘 서버 워닝 문제가 지금 발생을 하면서 워낙 많은 차량들이 지금 대수가 많아서 연산 처리 때문에 문제가 조금씩 발생을 합니다. 다시 하는 거 이런 부분은 저 레이스 컨트롤러가 내려주는 거라서 제가 뭐 판단할 건 아니고요. 자, 일단 투표는 마감하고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오늘 레이서 3표, 그린모노 2표, HRT VTEP 2표, 마켓 1표, 누리 1표 이렇게 9분 투표하셨네요. 오늘 선두는 누리님이 현재 선두로 달리고 있고요. 압도적인 선두고요. 2등에 마켓, 3등에 레이서, 그다음에 4등에 어우, JP, 오랜만에 JP 상위권에서 보는 것 같죠. 그리고 5등에 덴카이, 6등에 그린모노, 스위프트, 도리도리, 손, LSJ, 가돌 순서로 경기 진행이 됩니다.
만두님은 현재 백마커이십니다.
자, 852 선수 지금 현재 20등이고요. 앞에 PCXT님하고 지금 배틀이 진행 중인데, 오늘 총 몇 대? 오늘 28대가, 27대, 28대가 지금 배틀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차가 많다 보니까 좀 끊기는 현상이 조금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 아무래도 컴퓨터 사양이 조금 떨어지시는 분들은 오늘 조금 힘겨울 수도 있어요. 중위권은 뭐 여전히 뭐 굉장히 재밌는 배틀, 재밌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뭐 오늘 차가 워낙 많다 보니까 상위권, 뭐 중위권 할 거 없이 뭐 2 wide, 3 wide, 뭐 4 wide까지 굉장히 재미있게 흘러가는데요. 확실히 추월 포인트는 어제 보셨겠지만 사고 집중 포인트는 여기 4번 코너 앞입니다. 여기서 사고가 굉장히 많이 나는데 라고 말하는 순간 좀 가돌림 코스 아웃 했고요. 지금 몇몇 차량들 조금 핑이 튀는 차량들이 있네요.
자, 이제 1등인 누리님은 바로, 이거 레이서 살립니까? 근데 뒤에서 깠어요. 뒤에서 박았죠. 이렇게 되면서 내려갑니다.
코스 복귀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순식간에 항상 레이서님은 이 또 불운을 또 안고 달리는 레이서기 때문에 또 이렇게 또 끝날 때쯤엔 또 올라오거든요. 오늘 86 차량 같은 경우 약간 뭐 차가 미끄러지듯이 달리는 플레이가 좀 많이 나오네요. 자, 레이서 13등으로 일단 순위 복귀합니다. 저 웬만하면 이거 온보드를 잡을게요. 원이 워낙 많이 떠서 리플레이 잡다가 조금 무리가 좀 많이 나오네요. 자, 1코너에서 추월하면서 12등 올라가고요. 야, 라인 뭐 CKN에서 굉장히 과감하게 타주죠. 자,
CKN에 사고 차량 있습니다. CKN에 사고 차량 있습니다.
포에버 레이서 HRT 10등권입니다. 자, 포에버 안쪽으로 나왔고요. 자, 똑같이 레이서 포에버 라인을 탑니다. 자, 이렇게 되면 브레이킹 싸움이거든요. 근데 핑이 팀에서 사고 났어요. 역시나 오늘 차량이 세이프티카가 결국 등장했네요.
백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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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월 금지입니다.
오늘 차가 오늘 참가하는 차량 수가 많다 보니까 핑이 막 튀는 경우가 지금 발생을 하면서 핑이 튀어서 사고가 좀 발생을 했네요. 이 부분은 좀 어쩔 수 없는, 그런 부분인 것 같고, 아마 다음번에 진행을 할 때는 한 20명, 최대 한 25대 요 정도 해서 서버를 나눠서 진행을 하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런 부분은 대회 진행에 요런 부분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CKN에 세이프티카 있습니다.
이게 피트가 많다고 풀 피트를 했는데 생각보다 이 리소스가 많이 들어가면서 정상적인 좀 주행이 또 안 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고, 만두님 지나가시고 누리님은 세이버님 뒤에 그쵸, 줄 서면 되겠습니다.
세이프티카 속도 100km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핑이 튀는 경우가 지금 종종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안전거리 굉장히 좀 세이프티카 상황에서 유의해 주시고요. 간격 유지해 주시고 경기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재 세이프티카 상황입니다. 추월 금지고요. 자, 이제 3등까지 붙었고요. 4등도 세이프티카 대열에 합류합니다. 5등도, 6등도, 7등도, 8등도, 9등도, 10등, 11등, 12등도 이제 합류하는 중이고요.
자, 12등 합류했죠. 13등 합류, 14등도 합류했고요. 15등도 합류, 16등 합류입니다. 예, 17등, 18등, 19등, 20등, 21등, 22등,
세이프티카 속도 80km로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23등, 24등, 만두님 25등, 0107님이 오늘 최하인가요?
80km입니다.
26등, 25, 뭐 26등 이렇게 진행이 되네요.
세이프티카는 이번 랩에 들어갑니다.
0107님이 20, 오늘 총 26대가 지금 달립니다. 옆에 지금 화면이 잘려있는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많은 인원들이 참여를 해서 좀 핑이 조금 튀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린입니다. 그린입니다. 1코너까지 추월 금지입니다.
벌써 그린 신호 올라왔네요. 자, 그린 신호 올라오면서 다시 경기 재개됩니다. 1코너까지는 추월이 금지가 되고요. 거의 뭐 86차는 뭐 미끄러지듯이 안쪽으로 막 던지듯 들어가는 느낌이 좀 강하게 듭니다. 그만큼 타이어가 어느 정도 버텨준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이 기회를 바로 놓치지 않고 1코너, 2코너 한번 해봤었는데 포에버 손 컨택이 발생을 했고요. 그러면 뒤에 따라가던, 그렇죠, 아무골. 자, 다시 안쪽에 포에버, 바깥쪽에 손, 그리고 포에버 뒤를 따라가는 아무골, 이 3파전인데요. 자, 이게 어떻게 되죠? 자, 일단 앞질러, 포에버 앞질러 나왔고요. 그 라인 그대로 따라간 아무골, 그리고 바깥쪽에는 손입니다. 아, 지금 포에버 아무골 손 순서로 또 정렬이 되는데요. 4번 코너 어떻게 되죠? 4번 코너에서 손이 또 라인 크로스를 타면서 아무골 다시 추월을 했고요. 자, 아무골님 바깥쪽에는 또 앞줄이 있고요. 자, 여기서 아무골 다시 순위 내려갑니까? 아, 일단 순위 변동 없이 일단 그대로 진행이 되네요. 다행히 오늘 뭐 큰 사고는 지금 현재 발생을 하고 있지 않고요. 거의 뭐 두 대가 나란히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오늘 그만큼 배틀 하시는 분들은, 오늘 경기 하시는 분들은 좀 재밌을 것 같아요. 갑자기 또 갑작스러운 핑 문제가 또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CPU warning이 뜨면서 데이터 전달이 좀 제대로 안 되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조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리그 같은 경우는 수요일 리그 젠틀맨 리그는 PEIN과 거치대 PEIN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레이서 추월 성공합니까? 다시 11등까지 순위 올라가는 레이서네요.
여전히 뭐 선두는 누리고요. 2등에 마켓, 3등에 제이필, 4등에 덴카이 순서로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중위권 지금 10등권 밖에 굉장히 뭐 치열한 배틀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데요. 지금 그랑프리님 같은 경우도 굉장히 원래 선두권에 있었는데 뭐 사고로 해서 순위 굉장히 많이 뒤에 처져 있고, 이게 핑 때문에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이 데이터 전달이 지금 핑이 좀 워낙 좀 안 좋다 보니까, 지금 이거 뭐죠? 지금 오뎅님 코스 아웃을 했습니다. 오뎅 코스 아웃을 했고요.
코스 복귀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도리도리, 그린모노, 덴카이 상위권도 치열하게 배틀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뭐 오늘도 간만에 그 누리님이 오셨는데, 이거 뭐 누리가 우승할 확률이 이 정도면 뭐 누리의 우승 그림이 그려지죠. 절대 1등에서 실수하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대로 1등 것 같고, 그렇지만 놀라운 점이 지금 마켓님과 제이필, 덴카이 이 세 명이 지금 2, 3, 4등을 또 지금 싸우고 있는 게 오늘 좀 재밌는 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아, 확실히 지금 어제랑은 다르죠. 시케인 진입할 때, 예, 굉장히 공격적으로 진입을 하면서도 실수 없이 깔끔하게 돌아나가는 모습이 사실 어제 그 어서와리그하고는 좀 드라이빙 능력, 이 퀄리티가 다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특히나 이번 그 누리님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제 그 핸주 86전에서 podium을 또 하셨죠. 그만큼 오늘 또 특히나 오늘 86 리그이기 때문에 그만큼 실제 차랑 또 어느 정도 그런 느낌이 남아있어서 또 더 잘 달리는 것 같습니다. 여전히 지금 4, 5, 6등 간의 이 3파전도 굉장히 지금 볼만한 장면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덴카이, 그린모노, 도리도리로 이어지는 이 3, 4, 5, 6등. 어쨌거나 추월을 잡으려면 메인 스트레이트에서 side by side로 안쪽을 노려보고 이걸 토대로 같이 2번, 3번 코너, CK 코너를 같이 돌아나가면서 결국 3번 후에 스트레이트, 거기서 4번 코너 직전까지 추월을 노리는 거거든요. 역시나 핑이 조금씩 튀죠. 지금 여기서 잘만 붙어가면 됩니다. 사실 2번, 3번에서 추월하기보다는 2번, 3번에서 앞차보다 가속도를 얼만큼 잘 빼느냐가 여기서 slipstream을 타고 side by side로 나올 수 있는 그런 토대가, 발판이 마련이 되는 거거든요. 지금 이번 랩에서 도리도리님은 그거를 조금 실수를 했고요. 덴카이님의 디펜스가 괜찮았네요. 굉장히 좋으면서 추월은 안 될 것 같습니다.
바짝 따라가고 있거든요. 지금 이 선수들은 이 정도 간격은 항상 눈에 익숙한 간격이에요. 상위권 분들 항상 이렇게 배틀을 했기 때문에 이 정도는 뭐 앞차의 브레이킹 뭐 이런 걸 딱 보면서 내 브레이킹 포인트랑 확인하면서 계속 이 정도 0.2초 정도는 간격 계속 붙어갈 수 있거든요. 아무튼 그만큼 앞차의 브레이킹 포인트하고 나의 실력이랑 이런 걸 믿고 가는 거기 때문에 또 이렇게 붙어가는 게 사실 굉장히 어려운 스킬 중에 하나입니다. 떨어지지 않고 거의 근접해서 앞차를 쫙쫙 압박을 해주는 거, 이거 굉장히 어려운 스킬 중에 하나인데 역시나 상위권 분들은 그런 압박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게 앞차보다 조금이라도 브레이킹을 늦게 해버리면 바로 컨택이 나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컨트롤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메인 스트레이트 쪽에 포에버 레이서 side by side 지금 걸렸거든요. 10등권 싸움인데요. 자, 안쪽에 레이서, 바깥쪽에 포에버입니다. 자, 첫 코너 안쪽을 점유하면서 그대로 추월에 나가네요. 아, 그리고 그 사이 스위프트님이 첫 코너 실수하면서 이걸 또 레이서 한 입, 두 입, 두 계단까지 상승을 합니다. 8등까지 올라가는 레이서. 오늘 초반에 사고가 약간 그 서버 핑 문제로 인해서 사고가 발생을 했었는데 그걸 또 순위 끝까지 또 올라가는 레이서. 그만큼 연륜이 있고 페이스가 나온다는 거 오늘 굉장히 기대해 볼만하다. 아직 이제 반틈 돌았기 때문에 아직 경기는 또 알 수 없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후미권도 지금 손땀, PC 엑시트, 템페스트, 0107. 지금 오늘 0107님이 하위권에서 지금 올라오지 못하고 있는데 지금 최하위거든요. 지금 오늘 최하위권도 굉장히 그들만의 치열한 배틀을 지금 펼치고 있습니다.
0107님은 둘의 backmarker이십니다.
아, 둘의 백마커입니까? 아, 오늘 굉장히 경기.
스타트 안 하시고 피트에 계시다가 한참 뒤에나 출발하시더라고요.
아, 뭔가 오늘 피트 스타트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그걸 미처 참 착각하시고 아마 try를 못했던 것 같습니다. 여전히 선두는 누리고요. 자, 그리고 4등, 5등, 6등 덴카이, 그린모노, 그리고 도리도리입니다. 오늘 차가 좀 slipstream, 그러니까 약간 미끄러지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 부분이 전부 다 지금 차량이 너무 오늘 많이 참가를 해서 데이터가 조금씩 누락이 되면서 미끄러지는 것처럼 보이는 건데, 이 부분은 다시 한번 네트워크 사정 문제이기, 컴퓨터 관련 문제이기 때문에 사과드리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조금 화면은 조금 어느 정도 이제 눈치껏 가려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씩 끊기죠. 이게 원래 저렇게 미끄러지면서 가는 게 아닌데 이 계속 CPU warning이 지금 발생을 하면서 데이터가 조금씩 누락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리플레이도 아마 이런 식으로 저장이 된다면 정확하게 뭐 사고 장면이라든지 이런 부분 분석이 조금 장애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불편함이 참고해 주시고요. 근데 이런 지금 약간 오늘 네트워크 사정이 좀 안 좋은 상황에도 불구하고 이분들은 정말 퀄리티 좋은 배틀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지금 이 정도의 핑 문제는 지금 벌써 눈에 익었고, 내가 이 정도만 하면 이 차량 안 부딪히고 이렇게 달리겠지, 이런 부분이 정확하게 지금 달리시는 분들은 다 계산이 됐다는 거거든요. 그만큼 완벽한 주행을 이제 한다는 겁니다. 어느 정도 핑 문제도 내가 이 정도 있으면 안 부딪히겠지, 이 정도면 내가 추월을 하겠고, 이런 가상으로 지금 보이진 않더라도 어느 정도쯤에 내 차가 상대편 차가 이런 식으로 오겠거나 다 계산하면서 하기 때문에 저만 심할 수도 있죠. 아, 그렇습니다. 예, 좀 말씀해 주셨는데 저만 데이터 로스가 발생을 할 수도 있어요. 제가 지금 최근에 컴퓨터 할아버님이 오늘 내일 하시기, 예, 고조 할아버지 CPU라서 오늘 내일 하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달린 선수분들은 오히려 좀 제대로 나올 수도 있겠죠. 컴퓨터 사양에 따라서. 오늘 컴퓨터 사양 때문에 또 참가를 또 불참하신 분도 있고. 지금 그린모노 디펜스 좋았죠?
왕구님 선두 차량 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게 이 방송용 이 앱이 리소스가 <laughs> 굉장히 많이 먹습니다. 많이 먹고 방송도 하고 또 여러가지 하다 보니까 이 고조 할아버지 CPU로는 더 이상 <laughs> 너무 힘겨워하네요. 자, 여전히 근데 계속 순위 변동이 없이 일단 진행이 되고요. 좀 레이서 8등까지 올라왔는데 지금 LSJ를 잡기 위해서는 지금 2초차 지금 간격이 나오고 있고요. 자, 덴카이 그림으로 다시 한번 붙습니다. 도리도리는 여기서 한 입 두 입 가져가야 되거든요. 어부지리를 노리는 수밖에 없고요. 지금 이거 아웃쪽으로 가속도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브레이킹 싸움 걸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서로 레코드 라인을 타지 못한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고, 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그렇죠. 오히려 지금 그린모노님 앞질러 갔죠. 그린모노님 앞질러 가면서 추월 성공했고요. 이거 덴카이님이 라인 완전 꼬였기 때문에 이거 slipstream 타고 나온다면 안쪽으로 나옵니까? 나오죠, 나오죠. 안쪽으로 나온다면 가속도가 뒷차가 조금 더 나올 것 같거든요. 자, 그렇죠? 자, 일단 물렸어요. 일단은 코너 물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4번 코너에서 브레이킹 싸움 걸어보겠다, 이렇게 지금 볼 수 있거든요. 자, 더 앞에 있죠. 안쪽이 더 앞에 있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어요. 추월하는 방법은, 유일한 방법은 라인 크로스밖에 없는데, 그걸 또 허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도리도리 결국 한 입 가져가면서 5등으로 순위가 올라갑니다.
지금 이렇게 원래 미끄러지는 게 아닌데 지금 제 데이터가 누락이 되다 보니까 약간 드리프트 형식으로 보이는 부분, 오늘 아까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있어 보이잖아요. 그냥 원래 이런 차가 <laughs> 원래 게임이 이런가 보다 생각을 하고 오늘을 보세요. 굉장히 86이 잘 미끄러지는 차다. 굉장히 좀 있어 보입니다 오늘. 꼭 그 카트라이더 하면서 시프트 키를 누르면서 코너를 도는 듯한 그런 느낌이 또 강하게 드네요. 컨트롤이었나? 시프트인가? 아무튼 덴카이 지금 4등에서 순식간에 6등으로 떨어졌거든요. 저기 타이어가 실제로 굉장히 그 오브젝트로 지정이 돼서 박으면 거의 뭐 벽처럼 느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CKN 할 때는 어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조심해서 들어갔었는데 오늘 86전에서는 굉장히 좀 과감하게 저걸 다 피할 수 있다는 계산하에 굉장히 과감하게 라인을 타줍니다. 자, 벌써 5바퀴 남았는데요. 지금 RS팀님은 지금 backmarker 상황이고요. 레이서 어느 순간 왔어요. 자, 드디어 LSJ 잡으러 왔습니다. 자, 벌써 이것만 추월하면 7등까지 올라가는 거거든요. 오늘 LSJ님은 사실 그 무게 페널티가 20kg 있기 때문에 또 많이 부담스러울 거예요. 자, 코너 하나 돌 때마다 간격이 매우 좁혀집니다. 드디어 0.1초까지 따라 붙으면서 이거는 뭐 slipstream 타고 무조건 1코너에서 한번 해보겠다는 거죠. 자, 그렇죠. 나옵니다. 그렇죠. 나오죠. 자, 브레이킹에서 먼저 고개를 내미는 쪽이 이겨요. 이거 빠졌네요. 이거 LSJ 무리하게 하면서 언더가 발생을 하면서 그대로 추월을 허용했네요. 역시나 이 압박에 못 이겨서 브레이킹을 늦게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안쪽에서 언더가 날 수밖에 없었고, 그거를 정확하게 캐치한 레이서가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추월에 성공하는 장면이었고요. 그렇지만 이걸 절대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4번 코너 직전에 다시 straight side by side 상황이 지금 벌어졌습니다. 아, 한 자리 정확하게 압박을 하고요. 자, 브레이킹 싸움 들어가겠죠?
자, 다시 이걸 또 추월하네요. 근데 옆에 한 자리는 줘야 돼. 막으면서 LSJ 그걸 또 막아섭니다. 아, 엄청난 배틀이었고요. 자, 그리고 그린모노 도리도리 덴카이 선수는 조금 처져 있고요. 이 도리도리님이 그린모노님 충분히 노려볼 가능성이 있는 게, 지금 오늘 그린모노님은 지금 100kg에 지금 페널티가 들어가 있거든요. 확실히 이 부분 무시하지 못할 정도로 가속도에 지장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코너링의 실력, 자기만의 능력으로 지금 디펜스를 하고 있긴 한데, 이게 지금 남은 세 바퀴 남은 시점에서 아무래도 무게가 더 무거우면 타이어 마모도 더 심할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바로 side by side 들어가죠. 자, side by side 들어가면서 브레이킹 싸움, 이거 바깥쪽 차량이 좀 더 앞에 있습니다. 안쪽으로 막아섭니까? 아, 이걸 또 in-in으로 또 막아서는 또 그린모노. 아, 역시나 대단하네요. 자, 오늘 여전히 선두는 누리고요. 2등에 마켓 제이필 순서로 경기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레이서 선수는 좀 LSJ와 격차가 다시 조금씩 벌어졌고요. 다시 여전히 4등, 5등 간의 치열한 배틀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확실한 추월 포인트는 마지막 코너부터 시작을 해서 1코너 side by side 그대로 쭉쭉 따라가면서 3번, 3번 후 직선에서 4번 직전 브레이킹 싸움이거든요. 이게 확실한 추월 포인트이긴 한데, 아, 그린모노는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걸 쉽게 허용하진 않습니다. 지금 원래 이렇게 돌리지 않을 거예요. 지금 오늘 데이터가, 지금 전송받는 데이터가 조금씩 누락이 되면서 <laughs> 차가 좀 날아가는 형태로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따라가면서 압박만 해야죠. 가속도만 더 잘 뽑아내면 돼요, 앞차보다. 아, 요거 조금, 요거 됩니까? 자, slipstream 나온 것 같은데, 이 직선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되게 한 내리막길이었고요. 자, 그렇죠. 나와봅니다. 나와보죠. 자, 여기서 쭉 브레이킹 싸움이죠. 안쪽으로 점유를 하면서 바깥쪽으로 빠지지만 하면 돼요. 빠지지만 않는다면 추월 성공이거든요. 그렇죠. 추월 성공했어요. 근데 안쪽에 다시 라인을 바꾸면서 그린모노 노려보지만 이거는 도리도리가 캐치를 했고 결국 추월에 성공합니다. 4등까지 올라가네요.
자, 어느 순간 지금 덴카이 지금 LSJ한테 추월 당하고 오히려 지금 레이서한테도 지금 추월 당할 수 있는 각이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서 도리도리, 그린모노, LSJ, 덴카이, 레이서 이 5대가 지금 4등을 놓고 각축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16랩째고요. 파이널 랩에 다 와가거든요. 오늘 18랩 경기이기 때문에 조만간 파이널 경기입니다. 드디어 이제 두 바퀴 남았고요. 자, 지금 도리도리님 다시 내려왔죠. 다시 순위가 내려오고 LSJ가 지금 4등으로 올라가고요. 그린모노, LSJ 지금 배틀 중, 그리고 도리도리 덴카이, 그 사이 레이서 CKN에서 순위 변동이 엄청나네요. <laughs> 더블 드리프트. 자, LSJ님 올라왔고, 그 뒤에 그린모노, 도리도리, 레이서, 그 다음에 그 뒤에 덴카이. 덴카이 순위 처지네요. 자, 이제 두 바퀴, 딱 두 바퀴 남았거든요. 선두는 이제 한 바퀴 반 남았고요. 지금 바깥쪽으로 쭉 빼면서 이걸 도리도리까지 추월해내는 레이서입니다. 6등까지 올라왔습니다. 1, 2, 3등 굉장히 평온하죠. 그린모노님 확실히 지금 100km 페널티가 이 직선에서 굉장히 부담이 돼요. 가속도 할 때. 라인 좋죠? 자, 드디어 선두 파이널 랩 들어갔고요. 드디어, 추월 성공하네요. 레이서 역시나 깔끔하게 추월 성공하면서 결국 5등까지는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요 배틀하는 와중에 그린모노 역시나 스트레이트에서 좀 많이 느린 모습 보여주죠. 이 기회 놓치지 않고 도리도리가 바깥쪽으로 나가면서 6등을 챙기지 못했네요. 일단은 못 챙겼는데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거는 나오죠. 직선에서 직발에서 밀립니다. 자, 같이 동시에 나오고 있고요. 지금 선두는 벌써 파이널 랩에 돌입을 했습니다. 자, 이제 거의 피니시 다 와가네요. 누리 오늘도 이대로 이제 코너 2개 남았거든요.
아, 오랜만에 아세토를 왔는데, 아, 또 깔끔하게 돌아나가면서, 자, 이제 코너, 마지막 코너 남았죠? 네, 이거 돌고, 여기 돌면 이제 피니시합니다. 드디어 오늘의 우승은 이제 PEIN과 함께하는 Assetto Corsa 젠틀맨 리그 4라운드 우승은 누리의 우승으로 경기 끝이 납니다. 2등의 마켓이고요. 3등의 제이필, 4등의 LSJ, 5등의 레이서인데 요거 추월은 조금 안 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LSJ 레이서, 마지막에 LSJ 레이서, 도리도리, 그린모노 덴카이, 그 다음에 9등의 그랑프리, 포에버 순서로 오늘 경기가 마무리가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PEIN과 함께하는 Assetto Corsa 젠틀맨 리그 4라운드 블랙우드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누리님의 우승 축하드립니다.